윤석열하고 같이 근무하셨던 분인데 뭐.
옛날에.
아니요, 저 광주지검에 같이 근무했지.
예. 아니 그러니까.
어. 아 심지어 그때 제 형, 그 형사 이 부 수석검사할 때 우리 직속 부장이 권성동 부장이었어.
어. 어.
어쩌라고 근데. 인사가 그렇게 났었는데 어쩌라고.
아, 겸손하셔야죠. 네. 아, 오늘 개인적으로 가장 반가웠던 부분들이 몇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아.
아, 진짜 얼마나 반가웠던지.
음.
최근 검찰 인사와 관련해서 걱정하시는 분들 많았잖아요.
많죠.
네. 걱정한 거였어, 걱정. 음. 근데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이 명확한 입장을 냈거든요.
예.
아, 이게 정말 얼마나 시의적절했는지 너무 개인적으로 반갑, 반가웠습니다.
맞아요. 네.
그 장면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최근 검찰 인사 관련돼서 이런저런 지적들이 있는데 공직자들은 또 이런 게 있습니다. 지휘자, 인사권자에 따라서 움직이게 돼 있어요. 부정부패를 저지르지 않는 기본적 소양만 있으면 결국 지휘자가 지휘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다 골라낼 수도 없고 또 다 골라내서 한쪽만 쓰면 결국 끝없는 전쟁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할 수 있다면 최대한 고쳐서 써야죠. 잘못된 게 있다면. 담당하는 주요 인사가 과거에 누구와 가까웠느냐, 그 가까웠고 아는 사람이고 뭐 인연 있는 사람을 다 골라내면 남는 게 거의 없을 것 같아요. 직업 공무원은 선출된 권력의 의사에 따를 수밖에 없어요. 뭐 안 따르면 바꾸면 되지 뭐.
아, 와, 내가 이게 왜 그렇게 기분 좋고 왜 반가운 줄 압니까?
네네.
소통이 되고 있다는 거야, 지금.
음.
이재명 대통령이 걱정하는 부분에 대해서 다 알고 있는 거야.
아.
그렇죠. 걱정, 호루라기 불어, 호루라기가 들리고 있어요.
아.
대통령실에서. 이걸 어, 정확하게 다 알고 있어.
우려를 듣고. 예.
걱정에 대한 이야기가 다 들어가 있잖아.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알고 있으니까 음. 이제는 걱정보다 우리는 이제 지켜보면 됩니다. 음. 어떤 인사가 문제 있는지 우리 다 봤잖아요.
네.
이제 그런 인사들이 검찰 개혁에 방해를 하는지 안 하는지 우리는 이제 지켜보고 기대하고 있으면 돼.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죠.
아, 난 그게 너무 반가웠어요.
예.
검사님 어떻게 보셨습니까?
아니 당연한 말씀이에요.
네.
사실은 어, 그 전에 누구랑 같이 근무한 적이 있다? 다 빼고 나면 뭐가 남아요.
음.
음.
아 그리고
윤석열하고 같이 근무하셨던 분인데 뭐.
옛날에.
아니요, 저 광주지검에 같이 근무했지.
예. 아니 그러니까.
어. 아 심지어 그때 제 형, 그 형사 이 부 수석검사할 때 우리 직속 부장이 권성동 부장이었어.
어.
어.
어쩌라고 근데. 인사가 그렇게 났었는데 어쩌라고.
아, 겸손하셔야죠. 네, 겸손하셔야죠.
근데 저도 그 부분이 굉장히 안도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예, 뭐 예를 들면 뭐 이진수 차관도 국회 나와서 하는 발언 들으면 걱정이 되죠.
아, 다 듣고 있어.
아, 검찰의 인식이 아직도 이 정도구나를 우리는 또 확인을 하는 거고
음, 그렇지, 그렇지.
예.
네,
결국 인사권자이면서 이 최종 지휘자 대통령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부분은 믿고 또 함께 우리들은 또 국민들이 할 수 있는 역할들을 예, 같이 하는 게 좋다고 저는 봅니다.
네. 그게 핵심이야. 소통되고 있다는 게
가장
아 진짜 그러네요.
핵심이야.
중요한 부분이에요.
저 보고 계시죠? <laughs> 소, 아니.
어, 이 번 찍었어?
아니.
이 번 찍었네.
아, 소통되고 있다.
속내는 어, 하는 거
이게
네, 소통.
보니까.
이게 핵심이라는 거야.
예.
이게 핵심.
아 이거 진짜 이거 진짜 중요하다.
그리고 어떤 걱정, 걱정하는 그 마음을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아니 안 되면 자르면 되지.
예. 그렇죠. 음.
이것까지 들어가는 거잖아.
야. 그러네 진짜.
됐지?
이게 핵심이네.
자, 그러면 자 여기서 아까 핵심 뭡니까? 공직자는 지휘하는 사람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정확하게 표현했습니다.
예.
자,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수사 기소 분리에 대한 생각이 바뀌었을까?
아. 예예예.
유지될까? 이게 이제 중요해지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네.
왜냐? 대통령의 의지에 따라서 공직자는 달라진다며.
그렇죠.
그러면은 검찰개혁과 관련해서 이재명 대통령의 그 마음은 달라졌을까? 아니면 그대로일까? 달라질 일도 없지만
네.
예.
어, 관련해서도 또 입장을 밝혔습니다. 아주 심플해요. 함께 보시죠.
기소 자체를 목표로 수사하는, 어, 그리고 기소에 맞춰서 사건을 조작하는 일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되죠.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한다. 동일한 주체가 수사권과 기소권을 동시에 가지면 안 된다라는 점에 대해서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추석 전에 하자라고 지금 당대표 후보들부터 열심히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도 자체를 그때까지 어릴개를 만드는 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어, 또 국회에서 하면 저야 뭐 어떻게 할 수 없잖아요. 국회가 뭐 제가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런데 완벽한 제도가 정착되기까지는 한, 한참 걸리겠죠. 국회가 결단하기 나름이다. 네, 말씀을 드립니다.
아, 깔끔합니다.
아 이거는 뭐 예.
그렇죠.
이제는 됐죠?
음. 네.
다 빨리 자 이제. 이제 자 그만 편하게들 좀 자. 됐잖아 이제.
네.
뭐가 뭐 문제 있으면 얘기해.
아니 근데 그 프레임 있잖아요. 그러니까 보수 언론에서도 지금 검찰 해체라는 용어를 자꾸 쓰면서
어.
음.
음.
마치 이거를 무슨 과격한 것처럼 자꾸 프레임을 짜거든요.
아이 그런 거 안 먹혀.
근데 저는 이거 검찰 해체라는 의미가 결국에는 검찰이 가지고 있는 무소불위의 권한을 분산하고 재조정하자는 뜻이거든요. 우리가 예를 들면 지방분권 외치잖아요. 지방화 시대. 그걸 가지고 정부 해체라는 말 안 쓰거든요.
네.
권한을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전 이
음.
네.
부분에 대해서는 정, 검찰 해체라는 뜻은 어떻게 읽어야 되냐면 정치검사, 검사들의 기득권을 해체하자 지금 이 의미이기 때문에 저는 보수 언론의 그 프레임도 이제는 통하지도 않는다. 그리고 대통령께서 올바른 인식을 오늘도 정리했기 때문에 전 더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네. 네. 이제
예.
같습니다.
깔끔해.
깔끔해.
진짜 뭐가 더 필요해.
아, 이제는 뭐 됐어.
예.
이제 됐습니다.
어.
됐죠? 불만 있어요?
아니 내가 무슨 불, 불만이 있어요.
전화가 빨리.
자,
아, 이제 깔끔.
화들짝 놀라셨다.
사과나 해, 사과.
아, 노창우 받고 함께 사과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는 걱정이 없어요.
예.
근데 발목 잡는 세력이 있습니다. 발목 잡는 세력.
음.
자, 보십시오.
네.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 해수부 부산 이전을 약속했죠.
네.
그리고 취임하고 나서 연내에 이전시켜라 라고 아주 강력한 지시를 내렸습니다.
어허. 음. 네.
그러면 부산 시민 입장에서는 어떨 것 같아요?
아, 막 빨리 해줘.
너무 좋지.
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지. 정말 이런 호재가 없죠.
예. 그렇죠.
그런데 부산 시민의 이익을 위해서 정치를 해야 하는 부산 해운대 구의회에서 국민의힘 구의원들의 반대로 해수부 부산 이전 촉구 결의안이 부결되는 초유의 사태가 발생을 했습니다.
음. 아. 시민들 지금 비판 엄청나게 하더라고.
예.
예.
자, 그 초유의 사태 영상에 담겼는데 이, 이 말이 돼 이게 근데 아 이게 근데 말이 되나?
진짜 나는 이게 아, 진짜 뭐 하는 집단인지 모르겠어.
거짓말 아닙니다, 여러분.
예.
무슨 내가 국민의힘 뭐 모함하는 사람 아닙니다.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해양수산부 부산 조속 이전 촉구 건의안을 김미호 의원이 제안한 대로 의결코자 하는데 동의원 여러분 이의가 없습니까?
예, 있습니다.
아, 이게 있다고 하는 거지?
해양수산부 부산 이전 촉구 좋습니다. 그러나 선행돼야 되는 게 먼저 하나가 있습니다. 국민의 육십 퍼센트가 이재명 후보의 어, 재판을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재판
대통령은 재판을 받아라는 그런 결의안을 먼저 선행돼야 된다고 보여집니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찬성 위원 아홉 명, 반대 열 명으로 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해수부 이전하고 재판.
진짜, 아니 난 진짜 그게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와, 이거는 진짜 이거 상상을 하기가 어려운 장면이 실제 연출이 됐고 부결이 됐어.
네.
그러니까 부산 시민들은 진짜 얼마나 짜증이 나고 얼마나 화가 나겠어.
저희 게시판 마비되고 다음 지선 때 보자 막 이렇게 난리야 난리.
아, 음. 난리가 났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저자들이 부랴부라 부랴 수습에 나서는데 그 수습마저도 유치하기 짝이 없죠.
음. 예. 어, 네.
그렇습니다.
민주당이 주도한 해수부 이전 결의안은 산업은행 이전이 빠진 불완전한 안건이었다.
예? 산업은행이 무슨 왜 나와 여기에?
네, 갑자기 이게 나오면서 그래서 부산의 미래를 위해서는 산업은행과 해수부의 원 플러스 원 <laughs> 동시 이전이 반드시 필요하다라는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예? 왜? 아니 그러니까 왜?
근데 참고로 산업은행의 부산 이전은요, 이재명 대통령이 아니라 윤석열 정부의 핵심 국정 과제 가운데 하나였어요. 근데 이게 실현이 안 된 거거든요.
아니, 아니 근데 왜?
음, 욕을 하도 얻어먹으니까.
아니 왜 원 플러스 원? <laughs> 왜?
아니 이게 무슨 뭐
저도
아니 그러니까
아니 뭐 마트
궁금해요.
왜?
왔냐고.
그러니까
<laughs>
왜?
마트 너무 자주 다녀가지고.
마트 할인 행사도 아니고 원 플러스 원을 왜 거기다 붙여?
아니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이거는 발목 잡기가 아니라 그냥 발목 부러뜨리기 수준인데
와.
아.
저 의원이 박기훈이라는 의원이 해운대구 의원이에요,
네.
맞아요.
부산에. 그러니까 이게 지금
맞아요.
와.
논리 정합성이 떨어지니까 당연히 부산 시민들은 뚜껑 열리죠. 화가 나죠.
아니 그 해수부 부산 이전을 단순히 정부 부처 하나가 그냥 아, 균형 발전 차원에서 하나는 부산에 떼어주자 이렇게 이해하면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와.
그렇죠.
거예요.
어.
기본적으로 해수부 이전 공약이 왜 나왔냐? 이거는 지금 아, 북극 항로의 활성화와 연결해서 생각해야 되거든요. 뭐 아시겠습니다만 지구 온난화로 인해서 북극 항로가 점점 활용도가 높아지고 있어요.
그렇죠.
네.
지금도 한 여덟 달 이상은 글로 배가 다닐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원래 유럽으로 가려면 남방 항로를 통해서 수에즈 운하를 통해서 유럽으로 들어갔어야 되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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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북극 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그 경비가 한 삼, 사십 퍼센트가 줄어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훨씬 짧아지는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게 점점 활성화될 수밖에 없고 그렇게 되면 뭐가 되냐? 중점 항구가 있어야 돼요.
음.
음.
왜냐하면 유럽에서 이렇게 오, 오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제일 유력한 어, 항구가 부산 신항입니다. 거기를 중점 항구로 더 개발하고 그 배후에 제조업 단지를 활성화시켜서 조성을 해서 유럽에서 뭐가 싣고 여기까지 오면 부산에서 내려서 거기서 이 차 가공을 하든지 아니면 거꾸로 이렇게 거기서 만들어서 유럽 쪽으로 건너가는 거.
어. 어. 어.
이걸 다 스타디를 많이 하고 나온 공약이 해수부의 부산 이전 플러스 에이치엠엠 본사 이전 그리고 아, 부산 신항 활성화 음.
아. 아.
그리고 제, 제조 산업단지의 아, 조성, 이게 다 연계되어 있는 거예요.
간단치 않은 사업이네요.
음.
아니 이게 부산 입장에서는 정말 쌍수를 들어서
오. 혁명이네, 혁명.
그렇죠.
어, 혁명이야.
환영해야 되는 공약이에요.
네.
왜냐하면 이게 되면 지금 부산이 계속 요새 인구가 줄어들고 있잖아요.
오.
그리고 저희 대학 다닐 때만 해도 부산은 정말 대단했어요.
맞습니다. 어.
서울에 없는 게 부산 내려가면 있고 막 이랬거든.
네. 근데 지금 엄청 침체예요.
그리고 아 경제 규모도 컸고. 근데 부산이 사실은 계속 좀 downside에 들어간 지가 오래됐잖아요.
예. 네, 맞아요.
북극 항로화 개설해서 이게 지금 공약이 하나둘씩 실천되면요. 부산이 어떤 면에서 경제적인 면에서 서울 못지않게 커질 수 있는 거예요.
어.
이걸 왜 부결시켜? 이 정신 나갔어요, 제가 보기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습관적으로 아유 정치인이 그놈이 그놈이지 뭐 이런 말 하지 마세요.
맞아요. 맞아요.
음.
진짜.
뭘 그놈이 그놈입니까? 부산 침체? 왜 침체됐는지 결론 났잖아. 정치인들이었어.
음.
다음 지선 때 진짜 근데 이분들 안 뽑힐까?
아.
근데 그게 이제 관전 포인트긴 한데 지금 하나만 더 보강하면 해사법원 유치까지 있어요.
아,
이제 부산에 다 해양 물류 관련된 것들은 이제 토탈 패키지로 다 가는 건데 저 반대 논리가 원 플러스 원이지만 저 저거 내란적 논리라고 보거든요.
네. 아,
내란을 좋아하는 당에서 자주 쓰는 논리예요. 그게 뭐냐? 지난번에도 여야가 합쳐가지고 연금개혁에 대해 가지고 모수조정부터 먼저 하면서 그 다음에 시간 벌고 이제 구조개혁도 음. 하잖아요. 구조개혁 안 했다고 그거 잘못했다고 또 비판을 해요.
아, 진짜.
저 박기훈 의원하고 수준이 매우 비슷한 논리입니다. 원 플러스 원 논리입니다.
음.
지금 뭐 댓글에서 지금 여수 막 치고 들어오네.
아.
우리 달라고. 지금 막 치고 들어오네.
당연하지.
그렇죠.
<laughs>
아이, 그러지 마세요. 네. 아이, 왜 그래. 네.
목포.
목포 또 치고 나오네. 아이, 그러지들 마시고.
아니 가까운 것도 막 치고 나와요.
예.
뭐 울산.
어 울산.
아, 울산은 한번 해볼 만하지.
예.
에이, 울산.
아이 또 왜 또 그렇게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근데 부산에서 반대를 구의원이 하면 안 되는
가.
아니 그러니까 뭐
어.
거잖아요.
그렇죠.
아니 굳이 반대하겠다고 하면 다른 곳을 적극 검토해 볼 수도 있는 거죠.
음.
예.
아, 그러니까 진짜 제발 부탁입니다. 뭐 정치인이 그놈이 그놈이지 이런 말 하지 마세요. 제발 좀.
투표 잘하셔야 돼요, 투표.
완전히 바뀌잖아.
예.
부산이 왜 이렇게 힘들어지냐. 하소연하지 마시고 투표 잘하시면 되잖아요.
맞아요. 예.
투표. 아, 진짜 속 터집니다. 자, 국민의힘이 이렇게 또 발목 잡고 있다는 점 꼭 여러분이 기억을 해두시고요.
네.